이 화면을 눌러서 열게 되면, 자, 이곳에 이제 USB 꼽는 포트와 어떤 뭐 지갑 그리고 비상금 등을 넣을 수 있는 이 공간이 나오게 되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닫히게 됩니다.
누유는 없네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하네.
엔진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끗, 깨끗하네요.
수분량도 좋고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아, 이 깨끗한, 깨끗합니다.
아이고, 거의 새 겁니다.
이거, 이거?
너무 깨끗한데요. 한번 교환을 하신 것 같습니다.
되게.
신차 같은 컨디션을 보여줬던 그런 차량입니다.
차를 아는 사람만 탄다는 바로 그 차. 자, 쉐보레 임팔라3.6 LTZ 모델입니다. 지금 이렇게 핸들 열선을 켜고 따뜻하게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활성화해서 이제 주행 중에 있습니다. 당연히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은 이 차간거리까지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액티브 세이프티, 후측방 경고장치, 그리고 차선 이탈 경고장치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즘 차다운 이런 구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대로 측면에 한번 비춰볼래? 저 도어 쪽에 이제 보시면 은은하게 이 도어부터 시작해서 이 center fascia까지 무드등이 ambient light라고도 하죠.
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스마트키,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자, 또 하나 현재 차량은 비밀 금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화면을 눌러서 열게 되면, 자, 이곳에 이제 USB 꼽는 포트와 어떤 지갑, 그리고 비상금 등을 넣을 수 있는 이 공간이 나오게 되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닫히게 됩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저 하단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이곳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하이패스 모두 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자체가 상당히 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가 커서 그런지 이 20인치 휠이 그리 커 보이지 않을 만큼 정말 이 차량 떡대가 한 덩치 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245, 40, 20 사이즈가 앞뒤로 신겨져 있고요. 자, 이 부드러운 승차감과 현재 차량은 3.6 모델로 309마력의 최고 출력을 자랑합니다. 제네시스 G80이 285마력이니까 그 차량보다 출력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을 이용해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 차는 마음만 먹으면 차가 아주 순식간에 추월 가속력 하나만큼은 정말 상위급에 들 만큼 아주 넉넉한 이런 출력을 가지고 있고요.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 메리트가 상당하죠. 38,000km 이제 주행 중에 있습니다. 전 차주분이 병원 원장님께서 주행을 하셨었는데 출퇴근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주행을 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실내 공간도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이 트렁크 공간, 자, 제가 화면을 띄워 드릴 텐데요. 트렁크 공간도 차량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넉넉한 이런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연식과 주행거리가 좋은 만큼 하부 점검 영상이 필요할까 싶긴 한데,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현재 차량의 소모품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임팔라 모델 차량 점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부터 차근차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봅시다.
네.
응. 아유야.
깨끗하네요.
엔진오일 굉장히 깨끗합니다.
되게 깨끗하네요. 양은 충분히 있네요.
양도 충분하고 되게 깨끗합니다.
색깔 보면 빨개요. 이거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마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보이죠 여기 자몽에이드 보이시죠?
네.
여기 보시면 맞죠?
색깔 좋네요, 그죠?
빨갛지? 양도 충분합니다.
부동액도 상태가 괜찮습니다.
네, 양도 충분합니다.
네.
네, 브레이크 한번 봅시다.
브레이크 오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거든요.
네.
오, 깨끗해.
수분량도 좋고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깨끗하네요. 양호합니다. 합격.
네. 엔진오일 괜찮고 부동액 괜찮고 브레이크 오일도 괜찮습니다.
또,
이 차는 또 마일리지가 짧기 때문에 크게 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들어볼까요? 그러면? 아, 이 깨끗하네.
아이고, 거의 새 겁니다.
네, 깨끗합니다. 이거, 이거?
너무 깨끗한데요. 한번 교환을 하신 것 같습니다.
되게 교환하시고 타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요.
네. 아이고, 벨트 상태도 그렇고 누유도 그렇고 볼 게 없습니다.
아, 진짜 깨끗하네요.
너무 깨끗합니다.
또 들어봐야겠지만 아직 보이는 건 없습니다.
자, 그럼 차량을 들어서 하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뒤 타이어를 네 짝을 다 신품으로 교환을 한 차량입니다. 트레드도 엄청 많이 남았어요.
차가 묵직하게 맞죠? 좋죠?
생각보다 차가 주행 성능이 괜찮더라고요.
잘 나가더래요.
엄청 조용하기도 하고 성능 면에 있어서 좋더라고요.
볼까요?
자, 임팔라 차량 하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없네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유도 없고 비침도 없고 정말 깔끔합니다.
오, 부싱도
자, 부식류나 자, 운전석 또한 자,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는 타고 오는 내내 신차 같은 컨디션을 보여줬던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뒤로 한번 가볼까요? 자, 하부에 녹슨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신차 상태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네, 깨끗하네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뒤에 패드 또한 많이 남았죠?
네.
굉장히 깔끔하다. 자, 임팔라 차량 점검 완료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마일리지도 3만 킬로대로 굉장히 짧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량을 타고 오는 내내 굉장히 신차 같은 그런 컨디션이 돋보였고요. 이 차는 모든 상태가 다 양호함으로 저희가 바로 가져가서 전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